자, 지금 같은 불확실성이 증가한 시장에서 투자자들은 어떤 투자 전략을 세워야 할까요?
네, 매우 그 식상한 얘기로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저희들은 여전히 그 안정된 포트폴리오를 가져가시기를 권해드립니다. 포트폴리오 내에 선진국 주식부터 신흥국 주식까지 골고루 갖고 가셔야 되고요. 지금이 금리 상승기긴 하지만 여전히 채권 자산도 여러분들이 보유하셔야 됩니다. 채권은 금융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든 안정적인 이자를 주는 상품입니다. 또한 글로벌 리스크가 발생할 때 안전자산 선호 현상으로 인해서 채권의 가격이 상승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 꼭 채권이 포함되셔야 합니다. 그러나 저희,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것은 그 신흥국 채권이 아니라 선진국 채권입니다. 신흥국 채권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불안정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저희들은 그 안정된 포트폴리오와 함께 그 유동성 확, 유동성을 어느 정도 갖고 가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올해는 여러분이 경험하셨지만 상당히 변동성이 큰 시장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 얘기는 주식이 큰 폭으로 빠졌다가 또 큰 폭으로 상승하는 경우들이 많았다는 거죠.
네.
그 큰 폭으로 하락했을 때 저가 매수의 기회가 존재를 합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유동성을 갖고 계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여러분의 포트폴리오 플러스 알파로 수익률을 좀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네, 투자 전략에 대해서는 안정적인 포트폴리오를 가져가면서 이 변동성에 대응할 수 있는 일부 유동성을 보유하는 전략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소중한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